가족 친구 모일 땐 흐로함의 만민당. 친절함은 기본, 피어나는 웃음은 덤. 요리왕이 선보이는 고품질 리월 요리.
하루 세끼 어디서? 흘호함의 만민당. 집밥 같은 포근함, 함께 즐기는 삼시세끼. 가격 빼고 맛은 더한 저렴하고 맛 좋은 요리.
리요리와 월요리, 당신을 위한 새 요리. 새로운 맛 어디서? 흐루함의 만민당. 식욕을 자극하는 풍미, 선인도 못 참는 그 맛. 식사는 만민당에서. 아, 누룽지 너 또 훔쳐먹었지?